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래 어제 올린 영상의 2탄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만, 어제 영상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그것에 대한 부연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그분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이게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것을 전하고 싶네요. 이렇게 이제 다양한 분들의 생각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나누는 과정이 사실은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전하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보다 이렇게 깊은 고찰을 통해서 이해를 더 도울 수도 있죠. 저 또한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내용과 방식에 대해서 좀 되돌아보면서 좀 더 신중하게도 될 것이고요. 페인트 뜯김 현상의 원인을 접착력과 유연성이라는 복합적인 요소와 복합적인 작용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접착력으로만 판단하시고 이렇게 간과하시는 것인데, 유연성이라는 관점이 필요하고 이것이 보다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그분의 의견은 접착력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제 하시고, 또 근거로서 5가지의 경우를 사례로 제시를 하셨습니다. 그 사례의 차이를 통해서 접착력의 이제 중요성을 더 이렇게 강조하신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우선 저의 의견 중에서 부연하고 싶은 것은 그 영상에도 있습니다만 접착력이 상관없다는 얘기를 한 것이 아니고요. 또 그분의 주장에서 5가지 근거가 되는 사례는 접착력이라는 관점에서만 이렇게 주시하고 비교한 것일 뿐이지, 애초에 유연성을 감안해서 적용하고 비교한 사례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같은 접착력을 기준으로 두고 유연성을 다르게 했을 때 실험하고 또 그것이 이렇게 다른 사례와 비교할 때의 어떤 그런 과정이 아니라는 거죠. 접착력이 다르면 접착력을 테스트하는 거고, 접착력에 따라서 접착력을 다르게 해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제 그것으로 유연성보다 접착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은 약간의 좀 무리한 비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분의 뜻도 유연성은 아무 상관이 없다 뭐 이런 주장은 아닐 것인데요. 어쨌든 이제 그 근거가 되는 사례가 애초에 유연성을 감안해서 한 실험이 아니기 때문에 좀 다르게 이제 좀 짚어보자는 것이고요. 그분의 사례를 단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쨌든 1번 사례가 접착력을 높이는 데 필요한 샌딩을 충분히 잘 해주고 클리어만 뿌렸을 때 사례가 1번 사례죠. 그때는 이제 글루덴트를 적용했을 때 이렇게 페인트가 안 떨어진다라고 하시는데요.
만약 이때 이 클리어가 경화제 배합을 잘못하는 뭐 경우라든지 해서 유연성을 좀 이렇게 가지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사실은 당연히 깨지고 뜯겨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또 이 테스트의 또 문제가 뭐냐면 만약 애초에 찌그러지지 않은 평면에서 또 이제 그 테스트를 통해서 철판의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 조건으로 뭐 아주 이렇게 두꺼운 철판이라든지 뭐 이렇게 적용하는 게 되겠죠. 그저 접착력만을 테스트하는 경우라면 뭐 의미가 있겠으나 글루덴트의 경우에서는 애초에 찌그러진 철판에 적용하는 것이고 또 순간적인 동작으로 철판의 변형이 이제 이루어지는 과정인데 그 변형을 감당할 만한 유연성이 없다라고 하면 접착력과 상관없이 깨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깨지게 되면 당기는 힘에 의해서 당연히 떨어져 나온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접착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유연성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사실 혼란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 뭐 극단적인 비교를 할 때 접착력이 없는데 유연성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요. 유연성이 없는데 접착력이 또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생각을 해보면 뭐 둘 다 맞는 생각이라서 좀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그런 경우는 없다는 것이고요. 그 1번 사례 테스트도 기본적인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한 테스트이기 때문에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뭐 어쨌든 실제로는 이제 접착력과 유연성을 동시에 이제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고 또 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것이 이제 어떤 정도의 차이, 상황의 차이에서 다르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결과의 차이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정리하기가 좀 복잡해지죠. 뭐 이제 결과론적으로 좀 굳이 억지로라도 정리를 해보자면 페인트가 이렇게 뜯겨 나오는 결과는 클리어 이제 접착력의 한계를 넘었을 때도 발생하게 되고요. 동시에 그 유연성의 한계를 넘었을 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만 벗어나더라도 페인트는 뜯겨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 이전 영상의 내용은 뭐 접착력이냐 유연성이냐를 다 같이 이렇게 공감하고 인식하는 상황에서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 유연성이라는 관점을 제시하는 것이고 또 그런 관점을 고찰해 보자는 것이니만큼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보다 이제 중요한 문제라고 언급한 것도 사실인데, 이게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강조를 위한 표현이 조금 오버한 표현이 된 것으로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다음 영상은 글루탭의 작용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접착력과 유연성을 좀 구분해서 어떤 결과로 이렇게 나타나는지 또 보다 명확하고 정리된 설명이 가능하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너무 낯선 개념이고 주장이라서 많은 이렇게 우박 현장에서 글루덴트를 수없이 많이 경험하신 기술자분들은 좀 이해가 쉬울 수 있는데, 초보자분들의 경우는 좀 혼란스러워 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사실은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어쨌든 부연을 할 수 있어서 다음 영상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뭐 반갑고요. 그분의 의견을 나름대로 정독을 했습니다만 혹시 또 제가 잘못 판단하고 있는 부분이나 또 다른 분들에게 오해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뭐 추가적인 의견 얼마든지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반갑게 경청하고 또 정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온라인에 의견을 남겨주셔도 좋고 뭐 전화를 주시든 방문을 해주시든 언제나 환영이니까 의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분들도 좀 이해하시는데 또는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